We'll never, ever, ever be apart. Are we an item? Girl, quit playing. We're just friends. What are you saying?
안녕하세요.
레오제이입니다.
안 해보신 외국인 메이크업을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.
어.
아예 인종을 싹 갈아엎는 거죠. 자, 일단 가방을 써봅시다.
가방이요?
아까 발이요.
<laughs>
역시 경력직.
음, 어, 뭐 가발 원투데이스나 되게 어, 아니.
아, 아, 잠시만.
<laughs> 시네 그렇게 안 봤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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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시켜줄래? 네 명예손 방관. <laughs> 그거 어머 잠깐만, 그거 밀가루 털었냐고.
자치. 어떤 게 좋으세요?
전 얘가 좀 덜 아플 것 같은데.
그래요?
저희 채널에서
예, 예, 뭐라고요?
아까 그 이게 되게 뭔가 뭐 말을 하라는 거야 뭐야. <laughs>
오케이, 완벽해.
오,
오, 어때요?
어, 이쁘잖아.
이렇게 해주세요.
어, <laughs> 저 이거요. <laughs> 어, 얘, 얘 지금 너무.
<laughs> 너무 더러.
네.
잡아주세요.
그만.
어떻게 해야 될지 아시겠죠?
진짜로? 이렇게 해요?
당연하죠. 아, 잠시만요.
응?
에,
표정. 어, 아까처럼?
제, <laughs> 어머, 어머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어.
뭐야? 야, 이게 뭐야?
근데 평상시는 어떻게 해요? 쉐딩을?
저는 이제 위에서 이렇게 쓸어 올리듯이.
어, 좋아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위에서 쓸어내리래요.
쓸어 올림.
아, 쓸어올리.
<laughs> 네, 이제 웬만한 걸로 당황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음, 음.
당황하신 거예요, 설마 지금? 이런 코끝이 뾰족해 보이면서.
오.
혹시 얼굴에 방금 비웃은가요?
아니, <laughs> 혹시 이거 끝이에요?
아니요.
아니죠?
에이.
제가 시네님 평상시에 메이크업 잘하는 걸 제가 하도 많이 봐가지고 오늘 믿고 왔어요. 사실 두렵진 않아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진짜로.
거짓말.
진짜.
진짜로.
음. 이렇게 잘하는데 친구들이 왜 메이크업을 안 받아 했는데 오늘 보니까 조금 알 것 같긴 해. <laughs> 아니, 이걸로 얼굴 냅다 두드려. 안 고파요?
고파요.
오늘 하루 종일 그 브런치 하나 먹고, 원래 시네가 브런치를 아예 안 먹는다고.
아니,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음.
덕분에 한번 잡숴봤습니다.
다음에 또 먹을 의향이 있다 없다?
있다.
있다? 진짜?
근데 그 계란 안 먹을 거예요. 아니야, 덜 익었더라고.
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.
아, 그래.
<laughs> 귀엽다.
오믈렛이요?
아니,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까 바싹 안 익힌 거라 그래서 눈치 봤다고 하니까 귀여워. 음.
있으면 자꾸 사람들이 어, 어휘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<laughs> 혹시 그 <laughs> 외국 사람 거짓 그래요?
우와. 우와, 나 마음에 들어 이거. 어. 근데 이, 이 골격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되는 거.
그쵸.
어. 쌍꺼풀을 그려주신다고 합니다. 그거 같다. 쌍꺼풀 수술 일주일 차.
어허. 좀 꺾인 애들. 바로 이제 섀도우를 가져오겠습니다.
네.
그냥 선만 좀 진하게 해주고.
학교 다닐 때 세상에서 가장 영어로 긴 단어 막 이런 거 외우고 그랬었는데 그거 뭔지 알아요?
음. 뭐요?
진폐증 막 이런 거 몰라요?
몰라요.
Ultramicroscopic silica volcano coniosis is important word in the world.
오, 되게 영어 잘해 보여요.
그죠? <laughs>
<laughs> 그 우와, 잘생겼다. 이렇게 하면 완전 왜, 와!
와우. 와, 신데 진짜 잘하잖아.
그래요?
응.
우와, 칭찬받았다. 연하기요. 우와, 천재. 생겼어요?
이모, 순댓국 하나요.